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의 길구입니다. 겨울이는 왜 회색이 되었는가? 겨울이는 분명 하얗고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겨울이의 목욕 주기는 이 주. 이 주 만에 겨울이는 항상 회색이 되어 나타납니다. 자, 사진을 보시죠. 이 정도로 회색이 되려면 적어도 길바닥에서 뒹굴렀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겨울이는 밖에서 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산책도 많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견주분과 직접 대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내용을 보시면 견주분도 그 이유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겨울이를 미용해주는 미용사분은 어떨까요?
아, 말도 마세요. 올 때마다 진짜 꾸정물이 장난 아니에요. 아, 그게 밖에서 사는 게지 안에서 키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미용해서 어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까지 하얗게 만들어줬는데 어떻게 이 주 만에 그렇게 시꺼매져서 오냔 말입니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돼요. 뭔가 뭔가 일어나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근데 이거 얼굴 안 나간 거 맞죠?
미용사분의 울분이 느껴지는군요. 이렇듯 겨울이는 산책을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밖에서 뒹구는 것도 아니며 목욕도 자주 합니다. 그렇다면 겨울이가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그것이 알고 싶다의 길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지 말입니다.